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세인트스코트 숄더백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2% 할인된 87,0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아름다운 가방을 확인해보세요. 찰스앤키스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더욱 만족하실 거예요. 4위입니다. 한아로지스 클래식 숄더백 28,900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 찰스앤키스 스타일의 세련된 바게트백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부담없는 가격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세인트스코트 숄더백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6% 할인된 75,860원으로 119,000원 상당의 가방을 득템할 기회. 찰스앤키스 스타일을 좋아한다면 지금 바로 숄더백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찰스앤키스 아가사 체인 악센트 위슬렛 카드홀더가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59,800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 특별한 아이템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맥끌라니 숄더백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4% 할인된 65,420원에 득템할 기회. 145,000원 상당의 가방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